자, 지금 보는 차는 벤츠 GLA 이오공 요번에 새로 나온 건데, 요게 디씨티 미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벤츠의 E급의 전륜들은 대부분 다 디씨티 미션을 쓰는데, 차주분이 되게 저명하신 원장님이에요. 이 집도 우리나라 지금 의학 의료계 말이 많잖아요. 엄청 바쁘신데, 근데 저한테 박사님이라고 불러요. 우리 노사장한테 자동차를 배운다 이러면서 저를 스승이라 부르거든요. 연배도 엄청 많으신 분인데 저야 기분 좋고 감개무량하죠. 근데 원장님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으세요. 그래서 본인이 타고 계시는 구형 S클래스도 그렇고 뭐 다른 아우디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이 구조적인 게 관심이 많은데, 요거를 이제 가족이 쓰기 위해서 이 차를 샀는데 자꾸 변속할 때마다 후진 넣을 때마다 덜크덕 덜크덕 거리고, 새 차인데 지금 주행거리가 몇천 킬로밖에 안 돼요. 새 차 사갖고 우리한테 와서 오일도 갈고 했는데 후진 기어를 넣거나 다시 파킹해서 전진 넣거나 하면 뒤에서 쪼르르 무슨 오일 흐르는 소리가 나고 윙 하는 모타 도는 소리가 난대. 그래서 이제 서비스센터에 궁금하니까 이 원장님께서 이 의학계만 연구를 하신 게 아니라 이 자동차도 연구를 하고 계세요. 궁금한 걸 못 참어. 갔어. 벤츠 서비스센터에. 답이 나올 리가 없죠. 서비스센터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이 차를 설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장님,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걔네들이 <laughs> 그 차를 잘 고치는 게 걔네 일이지 걔네가 어떻게 구조적인 거예요. 아, 그래도 자기네가 차를 고치는데 설명해 줘야 될 거 아니었어요. 그거는 설명을 할 수가 없다. 그럼 우리 노 박사는 어떻게 생각해서? 저는 박사가 아닙니다. <laughs> 그랬는데 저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얘가 시스템이 디씨티인데 디씨티들이 변속을 부드럽게 운전자가 탑승자가 못 알게 하려면 다판 클러치에 슬립을 많이 줘야 돼요. 그러면 내구성이 계속 떨어지죠. 근데 이 슬립을 안 주고 바로바로 변속을 해주려면 변속 충격이 생겨요. 탁 붙을 때 탁탁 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원장님께서 궁금해하시는 전진 후진을 넣었을 때 뒤에서 왜 모타 소리가 나냐, 잉 소리가 나고 오일이 흐르는 소리가 난대. 서비스센터에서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들어와봐, 선영아. 여기에 디퍼런셜이 있는데 좌우 바퀴 회전차, 얘가 사륜이니까. 근데 얘는 전륜 우선이에요. 엔진과 미션이 가로로 있고 전륜이 우선인데, 저쪽에서 이제 티피오 같은 사륜을 쓰기 위해서 동력을 구십 도로 꺾어서 오는 장치가 있어요. 걔가 이렇게 구동 샤프트를 보내면 이쪽에 와서 여기가 티씨예요. 티씨. 여기서 이제 다판 클러치가 붙고 떨어, 요거를 처음에 만든 애들이 스웨, 스웨덴의 할덱스라는 회사가 만들고, 지금 이제 여러 회사가 다 카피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요 뒤쪽에 있는 디퍼런셜로 구동을 주기 위해서 얼만큼을 줄 거냐, 많이 줄 거냐, 사륜을 전자식으로 분배하는데 요걸 티씨라고 하는데, 요게 다판 클러치가 들었어요. 다판 클러치 원리는 일본하고 옛날 독일 애들이 처음 만들었던 viscous coupling 방식의 다판을 쓰는데, 얘네들이 다판이 또르륵 하고 붙으면은 동력이 다 가는 거고, 좀 덜 붙으면은 일정 부분만 가는 건데, 그거를 제어해주는 모듈이 여기 있는 모타예요. 그럼 지금 원장님이 느끼는 모타가 도는 소리가 나고 오일이 흐르는 소리가 난다. 얘네가 작동할 때 나는 소리예요. 모터와 이 안에 오일. 다판이 붙으면서 오일이, 근데 원래는 이 소리가 안 나야죠. 안 나고 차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근데 원장님이 연배가 많아지시면서 없던 이 육감 센스, 센서가 이렇게 살아났나 봐요. 보통은 이걸 사람들이 느낄 수가 없거든요. 운전자가 뒷자리 어딘가에서 바닥에서 모터와 오일이 흐르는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서비스센터에서는 흔한 말로 속으로 그랬겠죠. 곰 여기서 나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그 소리가 왜 나냐? 그리고 미션의 변속 충격이 저렇게 심한 상태로 있어야 되느냐? 이걸 노사장이 고칠 수 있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타서, 어, 벤츠가 이제 짱츠라는 말을 많이 듣는 이유가, 이제 중국 애들이 사실 독일의 벤츠 대주주들이 존나 똑똑한 거예요. 벤츠의 대주주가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예요. 앞으로 이 자동차 시장이 크게 이렇게 재미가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야금야금 이렇게 처리한 거 아닐까, 주식을, 지분을. 근데 어쨌든 중국 애들이 벤츠를 이렇게 지디 자동차가 이렇게 했는데, 제 생각엔 그래요. 막대한 돈이 들어갔고, 이제 그 돈을 아주 긴 시간 동안 회수하거나 수익을 내기에는 자기네들도 리스크가, 이건 전적으로 개인적인 의심인데, 빨리빨리 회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 팔고 어떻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원가 절감을 좀 심하게 한 게 아닐까. 그래야 돈이 많이 남으니까. 그거는 이제 의선형이 잘하는 기술. 시동을 걸었어. 자, 이제 움직이려면 얘가 자동으로 이게 파킹 시스템이 되잖아. 이거를 딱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움직이면 저렇게 덜커덕 하고 뭐가 움직이잖아. 저 덜커덕이 뭐냐 이거지.
음,
뭔 거 같아?
모터 작동하는 소리.
응. 그냥 저거 혹시 저기 후방 이 카메라인가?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후방 카메라일 수도 있어. 맞잖아. 응. 후방 카메라 나온 소리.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렇게 덜커덕 덜커덕 소리가 나게 하면 뒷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겠냐고. 이게 다 원가 절감에서 나오는 거고. 자, 이제 후진을 넣으면 원래 이렇게 부드럽게 미션이 붙어야 되는데, 자, 이제 내려가 봐.
자, 여기서 이제 전진을 딱 넣으면 느껴져? 덜커덩. 어.
치는데.
후진 딱 넣으면 퉁, 퉁 치잖아. 그러니까 지금 원장님께서 얘기하는 게 이거야. 왜 요즘 차들이, 새 차가 어떻게 변속을 하면 퉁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밸브 바디가 지금 얘, 내가 봤을 때 이게 다판 클러치가 붙기 이전에 이미 밸브 바디가 기어를 이렇게 바꿔줄 때, 후진에서 전진으로 갈 때 밸브 바디의 움직임에서부터 벌써 변속 충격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전의 차들은 이게 좀 덜했거든? 그리고 지금에 나오는 다른 회사들 뭐 비엠도 그렇고 아우디도 얘네들은 거의 오토 컨버터를 맞먹는 부드러움을 갖는데 이런 느낌이 있고, 이제 출발할 때 툭 치고 쿵 치지, 찡 하는 모터 소리도 나고. 그러면 이거를 지금 원장님은, 원장님이 원하는 안은 둘 중에 하나야. 이거를 아예 고치든가, 아니면 이게 고칠 수 없는 고질적인 기술적인 어, 어떤 테크놀로지에 관련된 걸로 설명을 해달라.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나는 이거를 고쳐버리지.
어떻게 고쳐요?
이거 간단하지. 미션을 빼고 제트에프 오토 미션을 넣으면 되는 거야.
아, swap을.
어. <laughs> 아니, 제트에프 오토 미션 넣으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그냥 이걸, 이거를 분해갖고 어떻게 고쳐? 내가 뭐 신이야? 내가 무슨 정비의 신이야? <laughs> 이걸 어떻게 고쳐?
그러면 디씨티는 대부분 이런가요? 모든 디씨티가?
이 옛날 디씨티가.
음.
지금 옛날 디씨티잖아. 저 그냥 움직일 때도 덜렁덜렁 하잖아, 지금 미션이. 그냥 덜렁덜렁 하잖아, 지금. 옛날 미션들이 이렇게 한 거야, 옛날 미션들이. 얘는 심하다, 지금. 움직일 때도. 지금 이 밸브 바디에서 변환을, 이게 유압이 움직여서 변환될 때도 툭 하지만 움직일 때도 덜크덕덜크덕 하잖아. 그 원장님이 지금 막 점잖으신 분이라 욕은 안 하시는데 내가 봤을 때는 혼자 계실 때는 아마 씨팔 조팔 했을 거야, 분명히. 점잖으신 분이니까 주, 나나 주변 사람들한테 욕을 안 하시는데 이거 심하네. 이 정도면 심한 거지. 원장님이 그럴만 하시네, 이거. 그리고 지금 들리냐? 너는 혹시 써냐? 혹시 뒤에서 오일 흐르고 그 바닥 쪽에, 그, 거기 중간 의자 바닥 쪽에 모터 도는 소리랑 오일 흐르는 소리 나나 들어봐봐. 뭐 나냐? 거기 할덱스가 출발할 때 사륜을 붙이고 뗐다 하거든, 처음에는 무조건.
어, 뭔가가 들리긴 하는.
들리냐? 방금 브레이크 소리 들은 거 아니야?
겁나 덜컹덜컹한다잉. 맞나?
전
진짜 모르겠는데 오일 소리.
진짜 모르, 그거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원장님 뭔 소리를 듣는 거야? <laughs> 근데 원장님이 말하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소리를 듣고 계신 거거든. 혹시 원장님 신년 디씨티 오일을 어, 우리 leveling 그 저기 측정 저기 장비가 있으니까 해보고, 티씨 오일을 빼고 우리 거 디씨티 넣어야지 뭐. 그거 외에는 그거 넣고 우리 거 디씨티 오일을 정량을 잘 때려 넣으면 백 퍼센트 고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다른 차들 봤을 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좋아지는 건 맞으니까 그거 해보고 뭐 좋으면 영상 내보내면 우리는 득되는 거고, 안 좋으면 이거 영상 하지 마. 그치? 득 안 되는 건 하지 마. 요즘 어려워 살기. 그냥 잘 되는 것만 하자, 민성아. 이 새끼 이래놓고 또 내보낸다?
알겠습니다.
<laughs> 존나 웃긴 놈이야 아주 그냥. 어, 내 이미지가 어떻게 되든 말든 다 내보내는 거야 그냥 아주. 끝.
갑자기 왜 이 영상이 나왔냐면은 일단 못 고쳐서.
응. 못, 못 고친 게 아니야. 선영이가 다 찍었어.
네.
미션오일 갈고, 미션오일 두 번이나 갈고, leveling도 다 하고 다 했어. 근데 영상을 추가로 더 이상 찍지 않고 차를 차주한테 보내드린 건, 그건 중국 애들이 잘못한 거야. 그 미션을 그 쌈마이로 넣어가지고, 우리가 웬만해서는 신차 때 변속 충격 이런 것들 다 오일 가면 잡히거든. 그리고 아우디, 폭스바겐 계열의 디에스지 미션들도 십오만 타서 미션이 뭐 말타기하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현대 기아자동차 칠 단 건식 디씨티도 사, 오만 킬로의 변속 충격이 심해서 우리 거 디씨티 오일을 갈거나 건식 오일을 갈면 대부분 되게 많이 좋아진단 말이야. 백 퍼센트 완치는 없지. 하드웨어적인 걸 우리가 물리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니까. 근데 저 어제 벤츠 지엘에이는 일단 오일을 첫 번째 갈고 차를 빼고 해봤는데도 그 충격이 있고, 두 번째 갈고도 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차주한테 내가 돈을 안 받았어. 오일값만 한 삼십만 원을 썼는데 일단 공임도 그렇고 오일값을 안 받았고, 그리고 달그락달그락 소리 나고 그거는 뒤에 카메라 작동 소리랑 그 다음에 diff는 rear 티씨 그 할덱스 쪽은 그건 사실 무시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하려고 오일을 갈아서 한다고, 그거는 그냥 품질이 싸구려인 거야. 그거는 우리의 오일이 뭐 성능이 부족하다, 노사장 내 garage 기술이 부족하다. 오일 가는데 무슨 기술이 필요해. 그 좋은 오일 넣고 갈면 되는 거지. 내가 볼 때 그냥 벤츠 GLA, 벤츠의 최근에 전륜들에 들어가는 디씨티 미션은 이전에 오, 육 년 전에 나왔던 것보다 오히려 퇴보했다라고 나는 보여져. 왜냐면 새 차가 저 정도로 덜컥거림이 심하다는 건 사실 원래 디씨티는 습식이라 하더라도 덜컥거림이 있어. 근데 매번 그렇게 있지는 않아. 벤, bmw 것도 야, 오토미션 같은데 그래도 어쩌다 한 번씩 아, 디씨티 맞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알지 민성아? 근데 쟤는 누가 타도 이거 미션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럴 정도로 차주분이 그러고 그러고 오일 갈고 어제 이제 차주분 원장님이 차 받고 타보더니 조금 좋아졌대. 그러나 그래서 내가 이거는 하드웨어적으로 미션 자체가 진짜 싸구려입니다. 이거는 미션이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감안하고 타야 됩니다 했더니 이제 벤츠랑 그만 해야겠다 그러더라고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비엠더블유가 잘 나가는데 <laughs> 근데 bmw 못생겼잖아 차가. 벤츠는 또 그러니까. 근데 앞으로 벤츠의 디씨티 미션 한 사, 사, 오 년 전 것들은 이 디씨티 미션 오일에 가면 되게 좋아지는데 지금 나오는 새 차들은 답이 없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그냥 마무리하는 거야. 답이 없는 거죠, 저거는. 그래서, 그래서 그냥 너 얘기 안 하고 차 보낸 거야. 뭐 어차피 답이 없는 걸 뭐 거짓말로 내가 좋다고 말할 수도 없잖아. 안 되는 거야. 벤츠가 망하는 데는 다 이유가, 망하는 거야. 벤츠가 안 팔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소비자들도 아는 거지.